괜찮아? 문을 닫을 수가 없으니까.
잘 먹겠습니다.
음.
맛있네. 괜찮아.
아니 이거 식당에서 사왔대잖아, 저희야.
그 시장, 시장에서 사왔어 빼.
아, 뼈만 사와가지고 했다고요?
다.
아, 나는
그래. 삶아갖고, 삶아갖고 살을 빼나고.
나는 아니 이게 어머니 나는 이거 자체를 사왔다고 온 줄 알았어요. 뼈만.
에이, 내가 뭐한테 그 이런 거를 해놓은 거를 사 먹어.
아, 어, 맞지 맞지.
해놓은 거 안 사 먹어.
음,
다리가 힘이 없어서 이런 거라도 해 먹어야 되는가 싶어서 그냥.
하셨어요.
음, 걔도 뭐 빼 좀 저기. 나는 해놓은 건 안 사 먹어. 반찬.
반찬 네 개를 금방 했네요, 어머니.
응?
반찬 네 개를 금방 했어요.
지금 다 한번 준비해놨고 이제 무칠 때 똑같이 무치면 되니까. 드실 때 먹어. 먹고 더 먹어.
예?
먹고 더 먹으라고.
아, 배불러요, 어머니.
아홉 시네. 아홉 시 넘네.
음.
내 전화 어디 있어?
여기.
어, 어제는 기침 안 하는 거 요즘 목이 딱 가렸어. 어? 음. 야, 네 생일이래 뭐? 오늘 아침에? 음, 뭐, 몇 번 끓여 먹었더래? 일요일 날 끓여 먹었어?
<laughs> 선물 뭐를 보낼까? 어? 어? 뭐를 보내? <laughs>
오라고 그래. 오- 오면 사준다고.
오라고 하랴? <laughs> 응. 어, 생일 축하야. 응, 뭐야?
어, 알았어. 응, 알았어. 축하해.
네, 소영 생일 축하드려요.
뭐 갖고 싶은데? 뭐 갖고 싶으냐고. <laughs> 어. 반찬이나 많이 해주래, 엄마.
근데 뭐 사러 갈 수가 있었대요.
어, 말씀하세요. 오늘 제가 사다 드릴게.
어.
어? 아, 차로 갈 수 있는 거 연구해버려. <laughs>
마음이 문제래, 엄마.
어, 그래, 알았어. 응.
네.
치킨, 치킨을 영동서 들여서 학상설 들어가더니 치킨을 영동서 또 처음가?
음, 다른 거, 엄마. 학생 거 말고 다른 데 거.
이름이 비싸지 뭐, 뭐.
다 똑같아, 엄마.
닭은 닭이지 뭐, 뭐.
응, 그건 자기야.
한심은 뭐 찾아가고
그지, 반에.
국토 갖다 먹어.
아니, 어머니. 배불러요.
삶아서 다 물 따라내고 비기 좀 기름기 좀 먹기로 하고.
맛있네. 하긴 어제 먹은 것도 소화가 안 됐어.
응?
어제 먹은 것도 소화가 안 됐어.
좀 이따 자고 그랬는데 뭐가 소화가 안 돼.
나 늦게 잤는데도 맛있네.
음, 맛있네.
냄새 하나도 안 나고, 그치?
막 기름져가다고 막 삶아서 또 다시 씻고 막 그랬어.
음, 밥을 이렇게 먹으니까 그, 엄마. 밥 지금 한 숟갈 먹었어?
이거 막 국하고 먹었으니까 막
한 그릇은 먹어야 된다고 엄마. 다리 힘없다고 하지 말고. 이렇게 안 먹으면 힘이 없지 당연히.
그렇게 먹을 수가 있어.
억지로 늘려야 돼.
아니, 땡겨야 먹지 안 땡기면 못 먹지. 어거지로 먹었다는 거지.
그러면 다리 힘이 자꾸 넘어지지.
아니, 그렇게 힘없던 안 했는데 요, 요즘 그러더라고. 그래갖고 그냥 좀 나가면 막 흥청흥청해갖고 넘어질까 싶어서 겁나.
구십네 살 먹은 할아버지도 밥 한 그릇 뚝딱 하더라고.
응?
구십네 살 먹은 할아버지도
힘없단데?
밥을 한 그릇을 다 드셔.
그렇게 먹어야지 건강한데.
그러니까 엄마, 그러니까 건강한 거라고.
그런데 뭐 어떻게 그렇게 나는 그렇게 원래 못 먹으니까.
자꾸 양을 늘리면 돼 엄마. 한 숟갈씩 더.
쌍둥이 엄마가 막 국수도 이렇게 제가 막 큰 그릇 한 그릇 먹더니 쌍둥이 엄마도 양이 많이 줄었더라고.
왜?
한숨까지 뺄 생각을 해요. <laughs>
나 뭐 한 숟갈 뺄 생각을 하래. 저렇게 말을 하고 싶어 엄마?
아유.
어? 저 말이냐고.
머리 한 숟, 한, 한 숟 빼야 되는데.
아니에요.
엄마는 살쪄야 되니까 한 숟갈 더 먹고 나는 한 숟갈 덜 먹으래. 그 말이잖아 지금. 저 말을 할 소리냐고.
살 안 쪘잖아.
안 쪘어요?
왜?
아, 뭘 빈정상이요, 참나.
빈정상하게?
울라고 하네. <laughs> 어?
원래.
어머니, 아니, 울라고 그래, 울라고 그래요.
그만하니 울라 그래?
엄마, 눈에 눈물.
그만하니 울라 그래?
뭔 소리야 얘는 또.
어, 우냐, 울어.
울리고 싶어?
팔십 퍼센트, 팔십, 구십 퍼센트.
아, 목 아파. 감자 조림도 괜찮아. 맛있어.
감자 짠짜는 내버리면 아깝잖아.
음.
돈 주고 산 거라서 그래서 어제 그거 까고 있었어.
음.
고라가 꽝 까져갖고 막 저가더라고.
맞아.
동문이하고 뭐야.
뭐든지. 잘 먹었습니다.
아니, 이따 갖다 놓으려고.
아, 그래?
어우, 참.
이건 여기다 여기다. 엄마 너무 작을 것 같은데 통이?
어머니, 따뜻물 나오는데 왜 안 했어요?
다시 나오지.
근데 왜 아까 왜 찬물로 했어요?
아니 뭐 찍는 거 찬물로 찍어야지.
아, 그래서 그런 거예요?
그럼.
콩나물 엄마?
생채.
이거. 여기다 뭐 넣어? 왜 저 하나 담가줬어?
하나 못 드려.
발 하나 들고 있는 거 봐, 엄마.
나를 들고 있다고 지금?
응, 응. 저 들고 있잖아. 인형 어딨어, 인형. 좋아, 다리 또 들고 있잖아. 앞발.
나보고. 직접 뽕물이 향하지.
어우, 추워, 추워, 추워.
그래서 있으면,
뭐 듣고 싶은 거 있으면 말이야, 엄마. 아, 그, 뭐 이렇게 크게 들어?
응?
뭐 이렇게 크게 듣냐고.
그, 아니, <laughs> 거기에는 그냥 꿍, 저, 꿍짝꿍짝 하기로 했냐.
아우, 깜짝이야. 아, 엄마, 전쟁 나도 모르겠어. 뭐 이렇게 크게 들어? 엄마 자꾸 크게 들으면 귀 안 들려.
아니, 그게,
이게 들리지, 지금?
응?
들리지, 소리?
털어놨어?
응. 안 들려?
안 들려, 하나도.
들려?
그렇게, 그렇게 하는 건 안 들려. 조금 더 크게 해야지.
됐어? 들려?
응, 조금 더 크게 해야 돼.
저 과자는 먹어.
아,
식으면 맛있어? 나는 커피 식으면 맛없어.
아니, 내 건 이렇게 친구도 네 개인가 다섯 개 쌓여있던데.
다른 거잖아.
어,
이 속에도, 속에도 맹이 있는 건가? 들어간 속에도 들었어.
이게 더 비싼 거라고 했어.
음.
몇 개씩 가방에다 가지고 다니고.
그러니까 엄마 좀 채워놓으면 되겠어.
사탕은 기침 나오고 가면 항상 또 어지럽고 이렇게.
엄마 그래도 조심해야 돼. 잘못하면 넘어가, 사탕 기침하다가.
에이, 사탕이,
기침하면 밖으로 나오지 어떻게 넘어가.
하다가 할 수 있다고.
에이, 그 정도는 안 돼.
참나.
나는 못 먹겠더라고.
억지 억지.
이거 먹어봐봐.
또 말을 저렇게.
어?
엄마 말이 맞다잖아.
아, 그래요?
먹.
이거 하면 다 인정. <laughs>
진짜. 이게 맛있더라고, 끼다란 게. 롤이.
음,
바삭바삭하니.
이거?
응.
음, 먹어봐봐.
나는 그게 맛있더라고. 밑에는 꽉 더 찼나?
밑에도 있구만. 음.
아니까.
저 가방에다 몇 개씩 가지고 다녀야 돼.
나도 저거 맛있더라고.
음, 사장 맛있어.
그래.
음, 우유 냄새 나고, 음,
음, 맛있어, 맛있어. 아니, 근데 어, 저 안 먹어요.
사탕 사준 건데 그거 넣었어. 사탕 항상 내가 가방에 가지고 다니고.
아이고.
어, 이게, 이런 거, 이게, 이건, 어, 우유 냄새 나는 거 되더라고.
음, 얼마 없네. 많이 드셨네요.
음, 맞죠. 그리고 사탕 있는 건 내가 또 넣어놨지, 이제.
음, 맞네.
음, 그,
이 사탕 맛있어.
그리고, 음, 오면 이제 또 맛있고 뭐 먹을 게 없어서 이거 한 개씩 주고. 그래요.
음, 맛있어, 맛있어.
통이 있죠. 이것도 통도 이쁘고.
아유, 그만 먹어야 하는데, 이거. 아유, 어머니.
음.
어머니 드세요. 이게 있으면 계속 먹어야 돼가지고.
응?
있으면 계속 손이 가요. 아, 네. 먹어야 하는데 안 먹어야 하는데. 귤이나 하나 먹어.
아우.
<laughs> 아니, 귤은 괜찮지.
그래요. 기침도 저가고 괜찮아. 기운.
아마 고구마도 먹을걸?
고구마도 먹을까 생각 중이야.
그래, 먹을 거야, 아마.
고구마 먼저 먹고 먹을까?
고구마 맛있어. 저 모이들 안에 그거는. 아이고. 그, 뭐니,
오.
맛있어.
어찌 모이 갖고 한 번 피 먹으면 물 한 번 꼭 마셔야 돼.
음.
이거는 안 그랬더라고.
하나 줘봐, 엄마. 나. 끼다란 거. 이게 너무 흘려서.
약간 먹을까?
음.
응, 응.
나와. 나와.
<laughs> 귀여워.
이리 와.
어?
아, 하나 끝에 내 두 개
응, 응,
네, 가져왔어요.
가져왔어?
어머니 다녀오세요.
응. 근데
응.
기다려. 기다려.